할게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recruiting, 오늘이 이제 recruiting 관련돼서는 마지막 날이에요. Recruiting 누구를 진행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죠, 여러분들? 네트워크 마케터들을 recruiting 해라. 그 다음에 recruiting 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여러분들이다. 여러분들의 매력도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맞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저 사람이랑 일하고 싶은 사람인가 이거를 항상 되뇌이면서 recruiting에 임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도 저희 <laughs> 많은 분들 저희 서울에 저희 AI 세미나 오셔서 이렇게 빛내주셨고요. 잠깐 볼까요?
I'm not single, I'm just dating myself.
네. 광주도 그렇고 부산도 그렇고 지금 AI 네트워크 마케팅 여러분들께 오프라인으로 강좌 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대전이 남았죠. 8월 31일 날. 그 다음에 9월 달부터 또 2차 교육을 시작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반응은 매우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오셔서 AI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recruiting의 핵심 leveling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 방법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Recruiting의 핵심이 leveling이라는 말이 있는데 이 leveling이란 무엇인가부터 좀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볼게요. 나의 레벨에 맞추어 recruiting의 범위가 정해진다라는 겁니다. 아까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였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recruiting이란 여러분들이 되게 중요한 존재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께서 얼마나 내가 포커스 그 레벨이 있느냐에 따라서 <laughs> 이게 참 안타깝지만 recruiting의 범위가 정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보통 내가 우리 회사의 한 골드 직급자다 그러면은 타 회사 또는 네트워크 마케팅 경험자 중에서 골드 정도의 leveling이 맞춰져 있어요. 내가 갑자기 브론즈인데 타사의 다이아몬드 recruiting 할 수 있느냐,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leveling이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들이 우리 회사의 최고 직급자야. 근데 갑자기 다른 회사에 한 이제 처음 사업 시작하시는 분이 김유신 사장님 반갑습니다. 우리 회사가 정말 최고인데 우리 회사 제품이 정말 최고인데 사장님을 recruiting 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 recruiting이 될까요? 안 되죠. 왜? 아니 내가 왜 저 사람이랑 일해야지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겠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들 거잖아요. 이게 역지사지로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나의 레벨에 맞춰서 recruiting 범위가 정해져 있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레벨이 맞지 않으면 성공 확률은 거의 제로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레벨을 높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특히 레벨을 높인다는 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내 핀도 있고 그 다음에 내 성과도 있고, 그래서 남들한테 내 성과가 이 정도니까 나랑 같이 일합시다라고 얘기하실 수 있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좀 recruiting에서 중요한 범위 중에 하나예요.
보통 내가 타사에 누군가를 recruiting 하고 싶다 뭐 이러면은 호일라의 법칙을 통해서 우리 스폰서를 붙이는 케이스가 많은데 이것도 그렇게 잘 썩 만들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recruiting에 성공해도 갈등과 라인 이슈, 심지어 스폰서와의 트러블도 발생하는 케이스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는 거는 가장 현명한 leveling 활용 recruiting 방법은 이겁니다. 내가 누군가 recruiting을 해요. 내가 이 사람을 모시고 와요. 그럼 모시고 오면 그 사람을 파고 파고 또 파고를 실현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갈 경우는 leveling이 좀 덜 발휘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즉 뭐냐면 내가 누군가 recruiting 했는데 이분이 아는 사람을 recruiting하고 아는 사람을 recruiting 했는데 그분들이 이제 직급자인 케이스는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래서 파고 파고 또 파고의 실현을 좀 잘하시라 라고 말씀드립니다. 요건 좀 제가 깊이 또 한번 주제로 다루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recruiting의 원칙에서 차선책 제1순위가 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내가 누군가가 지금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분들께서 여러분이랑 사업을 하기가 쉬우실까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그분들의 차선책 1순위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제발 좀 이 불쾌한 사람을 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recruiting 현장에 가보면 정말 많은 분들이 불쾌하게 하는 케이스가 많아요. 불쾌하게 한다라는 건 다른 게 아니라, 아유 사장님 회사 보니까 요즘에 사업이 잘 안 되던데 막 이러면서 제가 소속되어 있는 회사를 막 그냥 평가 절하시면서 recruiting을 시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그런 분들은 그냥 끝납니다. 더 이상 보고 싶지가 않아요. 왜? 여러분들 아무리 내가 우리 사업을 제대로 안 하고 있어도요, 내 친정을 욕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기분 나쁘죠. 여러분들 불쾌한 사람이 되는 순간 그 사람하고는 다시 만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recruiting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불쾌한 사람을 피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불쾌한 사람이 안 되면서 저 사람을 한번 다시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게 만들면서 시간을 나의 편으로 만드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관계를 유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이분들과 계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리더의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것들, 이런 것들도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recruiting의 가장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recruiting 하면요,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불쾌한 사람이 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든 저 사람이 한 번이라도 더 만나고 싶다, 한 번이라도 더욱더 저 사람과 친밀해 보고 싶다, 한 번이라도 저 사람과 같이 일해보고 싶다, 이런 게 되셔야지만 여러분들이 recruiting의 세계로 들어가실 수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recruiting의 이제 5가지 원칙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요 5가지 원칙은 여러분들께서 잘 기억하시고 사업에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AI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 지금 계속해서 꾸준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전 8월 31일 날 진행됩니다. 아직 티켓 좀 여유분 있으니까 대전에서 한번 들어보고 싶으시다라는 분들 꼭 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PPT와 영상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과 많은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적의 와건 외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정말 감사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여러분들과 함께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recruiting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이번 한 주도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사랑하고요. 항상 파이팅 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